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바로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신기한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여러분들 오늘자 새벽 한 시쯤에 이제 마인콘 어스라는 이제 어 마인콘 음 그냥 뭐 새로운 소식 같은 걸 알려주는 예 라이브 스트리밍을 이제 모장 쪽에서 이제 그걸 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업데이트가, 업데이트 관련된 이제 소식들을 보시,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우리 그 마인콘 어스를 이제 무료로 예, 한 이십삼 일인가 이십칠 일인가 근데 제가 그 날짜는 모르겠어요. 어느 단기간까지 이게 무료화가 되었더라고요. 이, 이 상점에서. 이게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게 마인콘 어스 그리고 Purple Parrot, 이게 뭐, 어, 뭐 그냥 Parrot 파티? 그쵸? 뭐 앵무새 파티 같은 것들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고, 여기 스킨팩도, 여기 스킨팩이 있습니다. 여기 스킨팩이 어디겠지? 스킨팩 여기 있는데 어디있지? 아, 어딨어 스킨팩. 있다. 스킨팩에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없네? 야, 이쪽에 있을 텐데? 음, 여기 있다. 여기 마인콘 스킨팩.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마인콘 스킨팩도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더라고요. 네, 그러면 한번 제가 이 마인콘 이 어스의 맵을 한번, 한번 추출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이렇게 엑스박스 로그인을 하시면요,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인콘 어스. 자, 그리고 다운로드가 되었고요. 그러면 한번 여기서 만들기를 해보시면 되겠죠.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마인콘 어스. 야, 이거 괜찮냐? 어, 야, 이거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오, 여러분 저기 마인콘 어스. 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여기 보시면 정말 신기한 아이들이 있는데요. 오, 이게 뭔가 스카이블럭 같은 건가 봐요. 그래서 이게 돼 있어가지고 뭐 딱지 날개? 예? 뭐야 이거 번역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몰라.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에 이제 마인콘 어스 관련된 어 완전히 서바이벌 게임이네. 서바이벌 게임. 여기에 보시면 저기 물인가? 슉. 자, 갑시다. 물로 풍덩 풍덩. 자, 오, 저기 저기 저기. 오, 뭐야 이거? 안녕? 안녕 안녕 아야? 안녕? 뭐야? 야, 기다려봐. 너, 너 좀 부수자.
자, 안녕, 잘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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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거 좀 가져갈게. 미안냐? 미안해. 부셔서 미안냐? 부셔서 미안하다고. 뭐야, 살았어. 어디로 간 거야? 응? 어, 여기 또 뭐 있다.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자, 여기 뭐 있네요? 뭐지, 이게? 혁, 먹고, 아, 야, 야, 죽었다. 예. 그래, 다시 한번 딱지 날개 달고, 이게 보면요, 이제 마인코, 마인콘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뭐, 맵메이커, 지바보드, 보, 보, 보브, 예. 나 영어 몰라요. 그래요. <laughs> 자, 자, 여기 보시면 뭔가 있네요. 뭐, 옐로우는 in 십이, 마인콘 was held, 누가 게임 초대를 해? <laughs> 자, 라임, 엑스박스 버전, 으흠, 그지, 핑크. 뭔가 이런, 이런 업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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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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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음, 근데 나는 영어를 잘 모르니까 그래요. 음, 신기하네. 자, 그러면 저기로 한번 가봅시다. 저기도 가보고, 아! What the? <laughs> 자, 일단은 여기부터 가고, 저기도 가고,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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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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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슝, 슝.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예, 원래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게임 모드로 한번 사, 에이. 네, 자, 그러면 한번 이 마인콘 맵이 얼마나 큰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또 뭔가가 또 있네요. 오, 여기 참 신기한 것들이 많이요. 신기한 것들이. 그쵸, 그쵸, 그쵸. 오, 여기 뭔가 그냥, 어, 그런 거, 뭐, 스카이블럭처럼, 네, 네, 잘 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 아까 저건 제가, 내가 봤던 거고. 이게 보시면, 그 엔더, 그, 저기, 엔더월드, 그리고 지오. 이 옆을 보시면, 뭐, 사막지대. 또 옆을 보시면, 눈지역. 밑을 보시면, 이것도 뭐고, 이건. 이건 뭐지? 뭐, 뭐, 무슨 뭐, 사하라 지역인가? 뭐, 사하라 지역이야? 오, 오, 신기하네요, 이거. 완전히 그냥 진짜 그냥 마인콘 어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뭔가 지구 같네요. 어스가 지구니까, 예. 지구니까, 예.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옆에 보시면 뭐 그 버섯섬도 있고, 저기 뭐 아쿠아리움도 있고, 아쿠아리움 맞겠지? 그래요, 아쿠아리움 맞고, 뭐 저기 이런, 어, 야, 야, 예, 이렇게 뭐 그냥 뭐 이거 이걸 이걸 뭐라고 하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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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억이 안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 너 누구니? 아, 정글, 정글, 정글. 정글도 있고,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걸 이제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거 정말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번 이제 이 스킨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네, 마인플렉스 스킨. 음, 한번 마인플렉스. 예? 마인플렉스? 아니, 잠시만, 마인콘 스킨이지? 아니, 마인어스 스킨이지? 예, 깜짝이야. 자, 스킨팩을 영 원이니까 어차피 이거, 이거 무료니까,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혹시 이것도 무료였니? 에이, 돈, 돈 필요하구나. <laughs> 자, 이 마인콘 스킨들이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오, 오, 굉장히 신기하죠, 여러분들. 야, 이게 마인콘 스킨이야, 이게. 야, 구하지도 못하는 그 마인콘 스킨을, 어, 내가 이렇게 꼈어. 얼마나 신기해. 어? 신기하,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야, 대박인데, 이거? 그럼 다른 스킨도 있나? 다른 스킨. 다른 스킨 굉장히 많죠? 어, 나 이 스킨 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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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 스킨. 오, 이 마인콘 스킨도 정말 참 이게 영원이다 보니까, 무료다 보니까, 야, 신기하다. 맞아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이 페퍼, 아, 이거, 어, 그 뭐라고 하니, 그냥, 어, 그냥 앵무새 파리, 앵무새 파리, 앵무새 파리를 한번, 이것도 궁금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무료예요. 다운로드 무료. 굉장히 맵이 크니까 저렇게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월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 자, 크리에이티브. 자, 그러면 만들기. 후후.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먹고, 이거. 자, 이거를 한번 여기서 자, 이렇게 하고 한번 해봅시다. 뭐 장착? 뭐 장착 안 되잖아. 뭐야?
뭐지? 왜 갑자기 장착이 되지? 음, 음, 뭐지? 장착. 아하, 그렇군. 그래요. 자, 그러면 한번 이, 이 밑에는 대체 어디까지 있는 그런 맵인지는 모르겠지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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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이거. 여기 뭐 있나? 야, 폭죽이다. 자, 폭죽이 굉장히 많네요. 자, 그러면 이 폭죽들을 다 가지고 한번 여행을 떠나봅시다, 여러분들. 자, 이쪽으로 가서 이거 끼고, 자, 슝, 슝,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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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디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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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오, 어? 안녕? 어, 페트. 어, 내 친구다, 내 친구. <laughs> 자, 이건 뭐지? 흰. 오, 오, 노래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오, 오, 알아서 이렇게 딱 해주네요. 오, 대박인데, 이거? 자, 뭐 여기도 뭐 신기한 맵들이 굉장히 신기하게, 나중에 신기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 뭐 폭죽 만드는 거, 폭죽 만드는 거에 관련된 그런 게 있습니다. 자, 뭐 여기 뭐 버튼 누르면 슝, 슝. 오, 안녕 친구들. 대체 너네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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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애니? <laughs> 어? 대체 너네는 뭐 하는 애길래 여기, 여기 온 거야? 어, 아까 전에 저기 있었던 그걸 한번 가져와 봅시다. 여기 있는, 여기 이것들을. 오케이. 지금 음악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이 음악을, 네, 들으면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응? 뭐야, 춤추는 거 아니야? 응? 뭐지? 잘 되는 건, 되는 거 맞니?
응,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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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나도 여기 춤춰야겠다. 자, 너네도 같이 춤추니까 나도 춤춰야지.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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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살랑, 살랑살랑, 아주 살랑살랑, 살랑살랑, 이야, 이야, 아주 살랑살랑, 이야, 이야, 호, 호호, 이야. 그러면 이것들은 뭐지, 이것들은? 이것들은 뭔가 command가, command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이게 무슨 command, 이게 command가 아니라 이 무슨 회로인지. 자, 보면요. 뭔가 있어요. 뭔가 폭폭 아주 그냥 잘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신기하네요. 신기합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요, 또 뭔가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없네요. 아, 이렇게 뭐 폭죽 터트린 것처럼 이렇게 나오고, 우와, 이거 뒤에서도 나오고 앞에서 나오고 다 나오네. 어, 여기서 아예, 아예 그냥 파티를 즐기는 거고. 오! 오! 오, 춤춘다. 뭐 춤춘다, 춤춰, 춤춰, 춤춰. 여러분들 이거 춤춰요. 우와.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신기한 여러 가, 두 가지의 맵과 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 이 스킨팩, 예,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두 가지의 맵과 스킨팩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얼른 빨리 엑스박스 로그인을 해서 이렇게 한번 이 두 가지의 맵과 스킨팩을 얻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지금 나도 같이 춤춰야지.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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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